우리 복잡한 인연에 서로 엉켜 있는 사람인가봐. 나는 매일 내게 각지도 못할 만큼 많은 빚을 지고 있어. 연인처럼, 때론 남남처럼 계속 살아가도. 괜찮은 걸까 그렇게도 많은 잘못과 찾은 이별에도 항상 거기 있는 너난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해준 유일한 사람이 너란 걸 알아 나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해. 너를 붙잡아야 할테지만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던 거 그건 아마도 전쟁같은 사랑 나 위험하니까 사랑하니까 너를 위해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해준 유일한 사람이 너란걸라아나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너를 붙잡아야 할 테지만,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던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난용하니까 사랑하니까 너를 위해 떠나줄 거야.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열열 하나 열둘열셋열넷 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아홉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사홉 서른 서른 서른셋 서른여 서른이곱 서른하홉 마나 만하나 만만만하만하만만만만만만만하나

빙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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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신대 배다스 백신야스 배신 백신 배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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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신 배신 배신 백신 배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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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신 배신 백신 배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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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배신 신 배신 신 배신 신 배신 신 배신 신 2 0 0 200, 200, 200, 2 2 2 0 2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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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2 0 2 2 0 2 2 2 2 2 0 2 2 2 2 0 2 0 2 0 2 2 0 2 2 0 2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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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dosio modosio finmore modos modorofiktsin dreširala yeksin yeksinse yeksin dešin dešin dasin dešin dasin yeksin yeksin drešala yeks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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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k 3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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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0 Słyszymy sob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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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 스0 0 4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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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터0 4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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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5 0만원 500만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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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만 원5 0 0스원 500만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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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만 원스0 0만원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5 0 0 0 0 0 0 0 0만원0 0 0 오백만이야 오백만이야 오백만 어 오백신 어 오백신 하나 어 오백신 오백신 세어 오백신 네어 오백신 다섯 어 오백신 여섯 오백신 일곱 오백신 여덟 오백신 하나 오백이야 오백이 하나 어 오백이 두어 오백이 세어 오백이 네어 오백이 다섯 오백이 여섯 오백이 일곱 오백이 여덟 오백이 하나 오백이 두어 오백이 세어 오백이 네어 오백이 다섯 오백이 여섯 인백이 일곱 오백이 여덟 오백이 하나 오백이 두어 오백이 세어 오백이 네어 오백이 다섯 오백이 여섯 오백이 일곱 오백이 여덟 오백이 하나 guardas guardias guardi g a r d a guarda g u r d a ok k ok ok s a i giù bene giusto p n o l s più piccoli più piccoli più go più go più piccolo più piccolo più piccoli più piccoli più piccoli più picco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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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ù p i bu kadar bu kadar bu kadar bu kadar daştık bu marjette bu marjette bu bu marjette bu marjette bu marjette bu marjette bu kadar just bu işin boy bu işin de bu işin al bu işin de bu işin seyir bu işin de bu işin de bu işin de bu işin 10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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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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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700, 700, 700, 7 700, 700, 700, 700, 700, 0 0 700, 700, 0 0 700, 700, 700, 700, 700, 700, 그래서 10월 25일 7시 57분부터 10월 25일 10시 25분부터 10월 25일 11시 25분부터 10월 25일 12시 25분부터 10월 25일 13시 25분부터 10월 25일 14시 25분까지 결신에 출입답시를 26시 7분, 26시 8분, 26시 9분, 26시 10분, 26시 11분을 체명했었 세 체명했었대 증명했었어. 26시 3분부터 26시 5분까지 26시 8분부터 26시 10분까지 초기 아침에 그리고 초기일 we are not to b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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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be g o 0 0 to b 0 0 o o d to be good to be good to be good to be g dref goeie presedent tenself tog maar ding maar ding maar net maar toe gelaat dan as jy reg maar jy